어, 우리가 지난 일주일 동안 특별한 날을 가졌는데, 보통 감사주일 이후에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데 거꾸로 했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 이후에 감사주일을 맞이했는데 여러분 마음이 어떠신가요? 어쨌든 기도하면서 감사하니까 좀 절로 달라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제가 월요일 날에는 노아의 감사에 대해서 함께 나눴고, 그 다음에 사무엘의 감사, 다니엘의 감사, 히스기야의 감사, 예수님의 감사해서 금요일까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으로 바울의 감사, 이 부분을 함께 다루려고 합니다. 자, 바울이 여러 부분에 감사라는 얘기가 많이 나왔고 자신이 감사하는 뜻들을 참 많이 했는데, 오늘 이 고린도전서 일 장에 나오는 감사는 조금 더 어, 남다른 모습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할 때 가장 어려운 시기에 가장 힘들게 개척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그 당시에 교회가 개척되기가 어려웠던 상황이었습니다. 이 교회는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 때 고린도 지역에 가서 개척을 했는데, 자, 거의 기적에 가깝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바울이 소아시아 지역을 돌 때에 가장 먼저 간 곳이 어디냐면 회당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회당. 거기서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바울이 가는 곳마다 이 유대인들이 바울이 오는 것을 안 반기는 거예요. 안 반기는 정도가 아니라 과격한 사람들은 같은 동족인 이 바울을 죽이겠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도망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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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갑니다. 자, 제일 첫 번째 성인 빌립보에서 그때 복음을 전할 때 무슨 일이 생겼어요? 여자가, 귀신 들린 여자가 치유가 일어났어요. 이 사람은 단순한 귀신이 아니고 점을 잘 치는 귀신이 있는 거예요. 좋은 귀신이죠. 그 옆에 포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여자 때문에 돈 벌고 사는 사람들. 문제는 그가 낫고 난 다음부터 난리가 나버린 거예요. 바울을 고발했어요. 거짓말로. 그렇게 해서 감옥에 들어갔다가 빌립보 감옥에 들어갔다가 또 나오기도 하고, 그때부터 고생이 너무너무 심했습니다. 그러다가 데살로니가로 갔단 말이에요. 거기서도 또 반대가 있었고, 또 그러다가 베레아로 갔어요. 베레아에서는 또 의외로 거기 있는 분들이 상당히 신사적이라서 말씀을 굉장히 잘 받았습니다. 이 위로가 됐죠. 베레아에서 어디로 갔냐면 밑에 아테네, 성경은 아데네로 나옵니다. 저 밑에 아테네에 갔는데, 아, 이 사람들 너무 똑똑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안 돼서 그들이 갖고 있는 지식을 철학적인 논쟁으로 이렇게 했는데, 문제는 소득이 없었습니다. 아테네에서 실패하고 어디로 왔냐? 지쳐가지고 고린도로 왔습니다. 이 고린도로 와갖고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치고 여러 가지로 지쳐있는 이런 상황에서, 그래도 바울이 같은 사명이 있으니까 교회를 개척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데, 거기서 이제 마음도 회복하면서 무려 일 년 육 개월이 있었어요. 보통 뭐 그렇게 육 개월 이상 있는 곳이 없는데 이 고린도 지역에서는 상당히 오랜 기간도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양육도 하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 난산을 하다시피 해서 세운 교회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 남다른 애정이 있죠. 문제는 바울이 떠난 이후입니다. 바울이 떠난 이후에 무슨 얘기 들리냐면 거기에서 섞여 들어온 사람들이 바울에 대해서 음해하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가장 바울의 약점처럼 보이는 것에 대해서 건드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냐면 바울은 예수님을 직접 따라다닌 사도가 아니고 다메섹에서 환상 중에 주님을 직접 만났고 음성을 들었고 그 다음에 사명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사도로 세웠다 이야기를 하는데 이 고린도 교회에서 야, 저 사람은 가짜야 이랬습니다. 진짜 사도가 아니라고. 자기가 사도라고 말했어요. 그렇지 실제 이 사람은 같이 열두 명의 제자들과 함께 있던 적이 없잖아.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있었냐? 없었어. 죽을 때 있었냐? 없었어. 뭐 이러면서 계속 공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아니 그렇게 애지중지해서 그렇게 키웠고 세웠던 사람들 중에서 마음을 등지고 바울을 공격하는데 또 하나 가슴 아프게 했던 것은 당파가 너무 많아. 바울을 추종하는 사람들을 바울파가 생겼고 베드로를 추종하는 사람은 게바파가 생겼고, 나는 바울도 베드로도 싫다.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스도파가 또 생겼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나는 아무것도 다 싫다. 나는 그냥 믿는다. 그래서 나 무당파가 생긴 거예요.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 가지고 서로 그냥 네가 옳으네 옳으네 이런, 하, 이런 문제 하면 너무너무 막 힘든 거예요. 고린도 교회에서 읽어보면 참 가슴 아픈 얘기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이런 교회들이 있더라고요, 보면. 그런 중에 말도 안 되게 바울이 오늘 사 절에 하나님 앞에 항상 감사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걸 기가 막히다는 거예요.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는데 무슨 기도합니까? 감사 기도를 한다. 여러분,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막 속으로 퍼부어도 뭐 할 판에 멀리 있으면서도 이 고린도 교회와 교인들을 위해서 항상 감사하다. 이 항상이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그러면 기도할 때 빼놓았다는 거예요? 건너뛰었다는 거예요? 네, 절대로 빼지 않았다 이 뜻이지요. 이렇게 잘했어요. 자, 그러면 바울이 그 기도하는데 무엇을 감사했을까 하는 내용입니다. 대략 세 가지가 나오는데 그것이 오늘 다음 오 절과 육 절과 칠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먼저 오 절에 육, 오 절에 볼까요? 오 절 성경을 한번 펼쳐보세요. 성경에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과 곧 언변과 모든 지식이 풍족함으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저를 보세요.
첫 번째 감사한 것은 말을 잘하는 것을 감사했어요. 여기서 말을 잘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말, 말이 참, 참 감칠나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복음을 전하는데 정확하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 복음 전하는데 참 말을 잘하더라. 이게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거죠. 이게 언변이 풍족하다 이 말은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의 도리에 대해서 잘 전달하더라는 겁니다. 이 말만 잘한 것이 아니라 지식도 있었는데 하나님에 대한 지식도 있었어요. 그것이 바로 어, 이어지는 얘기인데 보면 말만 잘한 것이 아니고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이렇게 이야기했죠. 하나님을 믿는 지식이 없이 말만 잘하면 실수합니다. 하지만 이 지식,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풍족하니까 사람들의 설득력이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육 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 도리가 어, 자기 자신도 분명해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견고하게 되어졌다. 이렇게 해서 믿음으로 든든히 서가 있던 점을 봤습니다. 자, 그러면 고린도 교회 이런 상황과 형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본 것은 뭘 봤습니까? 단점을 보았어요? 장점을 보았어요? 장점을 본 거죠. 모든 고린도 교인들이 다 그런 게 아니었어요. 말썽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랬지만, 하지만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이 고린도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복음을 잘 전하는 그걸 보면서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예요. 한편으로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것보다 이런 사람들이 있음을 너무너무 나는 감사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영적 은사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영적인 은사 때문에 많은 문제를 일으키긴 했지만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영적인 은사를 주신 것, 이것은 은사가 뭐예요? 선물이잖아요. 초자연적인 은사를 주신 것을 너무 감사했어요. 이게 얼마나 소중한 줄 아느냐. 자, 또 이야기합니다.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영적인 은사 때문에 문제를 일으켰어요. 소수의 사람들입니까? 소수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누구를 봤습니까? 영적인 은사를 가지고 주님을 더 잘 섬기는 다수를 보았던 거예요. 그래서 감사한다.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그걸 통해서 은사는 뭐라고 준 거예요? 교회를 세우고 교회의 덕을 세우고 질서 있게 하시는 것. 이게 은사 사용법입니다. 은사는 양날의 칼이에요. 잘 쓰면 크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만 잘못 쓰면 자기 영혼도 죽이고 다른 사람도 죽입니다. 은사 사용법 뭐예요? 덕을 위해서 질서 있게 두 가지의 방법만 쓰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세 번째 감사한 것은 그들이 재림 신앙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그들은 재림신앙을 갖고 있었어요. 이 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자, 재림신앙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재림신앙이 없는 사람은 현세에 집중합니다. 가진 것에 집중합니다. 내가 누리는 것에 집중해요. 어, 옛날에 우리가 시골에 마을에 가면 잘 먹고 잘 놀자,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차차차 이러면서 막 노래 부르고 하는 사람들, 그 동네 사람들 얘기가 생각나는데, 그분들의 생각은 뭐냐면 이 한많은 이 세상을 잘 먹고 잘 살고 사는 게 좋다면서 매일 장구 치면서 춤추던, 제가 열 살 때인데 그때가 기억이 나요. 동네 마을에 버드나무 밑에서 평상 펴놓고 거기서 춤추고 하던 그 아낙네들이 기억이 납니다. 누군지는 잘 모릅니다. 우리 동네 사람들이겠죠. 현세에 집중했습니다. 왜? 그들은 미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예수 믿는 사람 뭐가 있어요? 미래가 있어요. 그러기에 재림신앙이 왜 중요하냐면 오늘을 사는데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을 사는데 현실이 아니라 저 영원한 본향을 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삶이 다릅니까? 이 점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신앙으로 무장돼야 됩니다. 오늘 바울을 통해서 보여주는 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무엇을 볼 것이냐는 거예요. 장점을 보아야 감사가 나옵니다. 장점을 봐야 마음에 감사가, 진심 어린 감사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고린도 교인들이 갖고 있는 신앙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재림신앙, 영적인 은사, 복음을 전하는 능력, 이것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하는 것. 이것이 바울의 감사였고 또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흡족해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자, 그런데 해마다 감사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요, 참 잘 안 돼요. 이 감사의 약발이 오래 안 가. 그게 안타깝은 뜻입니다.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일 년에 두 번은 절기를 통해서 감사하게 하는 거죠. 여러분, 왜 사람들이 감사를 안 할까요? 몰라서 안 할까요? 습관이 안 돼서 안 할까요? 두 번째겠죠. 습관이 안 돼서 안 합니다. 그런데 간혹 감사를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세 종류가 있는데 감사 자체를 몰라요. 가장 감사를 모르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자식들입니다. 다 그런 건 아니고 일반적으로 보면 자식들은 부모가 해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생각 속에는 감사할 줄 몰라도 마음에서 입으로 안 나옵니다. 해주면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잘 안 해요.
그냥 휙 보고 그냥 알았어요, 끝! 이런 경우가 많아요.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이런 거 보면 마음에 있다고 그것이 좋은 게 아니라 마음에 있는 것이 표현되어야 제대로 된 겁니다. 그리고 유명한 말을 아시지요? 종은 울려야 종이다. 마이크는 소리를 낼 수 있어야 마이크입니다. 이렇게 성능 좋은 마이크도 소리가 안 나면 무용지물이에요. 내가 생각 속에, 마음속에 감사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감사하느냐? 아니에요. 진짜 감사는 표현되어야 합니다. 표현되지 않은 감사는 감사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거 보면 감사는 훈련시켜야 됩니다. 제가 설교를 한참 준비하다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미국에 어떤 부부 있는데 이제 여기 목, 한국에 있는 목사님이 미국에 유학을 가서 자기가 있을 곳이 없어서 그 미국에 있는 그 기독교인 가정에 어 잠깐 잠깐 방, 있던 적이 있었는데, 식사 시간인데 이제 아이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애들도 보면 그들 테이블에 앉아서 밥 먹잖아요. 한 다섯 살쯤 되는 모양이에요. 애가 숟가락, 그러니까 뭐 포크인가 먹다가 포크가 뚝 떨어졌어요. 그랬을 때 바닥에 떨어진 포크를 놓고 새로운 포크를 엄마가 갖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갖다 주, 주, 주면 좋은데 잡고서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얘도 눈을 깜빡깜빡하고, 그런데 엄마가 말하는 한마디 해야지 이러는 거예요. 걔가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한마디 해야지. Thank you, mom. 그렇게 해야지 그랬어요. 비로소 엄마 고맙습니다. 요걸 시킨 거예요. 다섯 살짜리에게. 이 사소한 포크 하나를 주면서 감사를 훈련시켰어요. 이 아이가 어떻게 됐을까요? 늘 받기만 하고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고맙다는 표현이 저절로 튀어나오겠지요. 감사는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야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또 하나는 억지로 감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도 하라니까 하기 싫은데 억지로 감사하는 사람이 있어요. 마지못해 하는 감사. 안 하는 것보다 낫지만 마음이 찜찜합니다. 가끔 그런 경우 있잖아요. 보면 어느 교회에서 제가 부교역자로 있을 때도 애가, 어린애가 귀여우니까 이제 새우깡을 갖고 이렇게 줬어요. 그랬더니 얘가 탁 낚아채는 거예요. 주니까. 그리고 가만히 봤더니 아무 말도 안 해. 야, 한마디 해야지. 옆에서 보던 다른 집사님들이 하도 야, 고맙다고 해야지. 이거 너 주는 거잖아. 그랬더니 마지 못해가지고 감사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억지로 감사하는 겁니다. 훈련 안 되니까 고마운 걸 모르는 거예요. 얘는 혼자 자라다 보니까 자기 혼자가 모든 사람들이 나를 위해 존재하는 걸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감사를 늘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감사를 누가 늘 할까요?
감사를 많이 한 사람이 늘 감사할 줄 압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모두가 감사의 훈련이 잘 되어 있는 사람 되기를 바라요. 늘 감사할 수 있는 사람, 이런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에도 차원이 있는 거 아세요? 감사에도 수준이 있단 말이에요. 세 가지 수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받았기 때문에 하는 감사가 있습니다. 받았기 때문에. 이걸 안 하는 사람도 문제가 있지만 이 정도가 가장 시작이래요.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다른 사람이 내게 주신 것 고맙잖아요. 그러니까 받은 것을 감사하는 표현하는 것, 이게 참 좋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는 뭐냐면 깨달음을 통해서 얻어지는 감사가 있어요. 평소에는 괜찮은 줄 알고 아무 문제 없이 그렇게 살았다가 아이쿠야 싶어가지고 크게 깨달음이 왔어요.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건강하다가 병원에 들어갔다 나오면 무슨 생각이 듭니까? 아, 하나님 내 건강을 지켜주셨구나. 그래서 깨달음을 통해서 감사합니다. 어떤 분이 대관령을 이제 차를 몰고 올라가는데 차를 내려와 갖고 이제 평탄한 길로 와가지고 거의 한 백 미터 부근에 정비소가 있는데 거기서 갑자기 어, 뭐 차가 와서 브레이크를 딱 밟았더니 이게 안 밟히는 거예요. 쫄쫄쫄쫄 밀려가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없이 그 이렇게 보도블럭 있다가 일부러 차를 대가지고 그렇게 해서 세웠는데 그때 아찔하더라고요. 막 다행히 백 미터 전방에 정비소가 있어가지고 뭐 다 이렇게 잘 했는데 그분이 무슨 생각이냐면 그 대관령 그 오르막길에서 아니면 내리막길에서 브레이크 터져버리면 어떻겠냐. 자기 죽었다는 거예요. 그 꼬불꼬불길에서 자기 못 살았다는 거예요. 그걸 너무 생각하면서 야, 하나님이 지금 브레이크 터진 것이 얼마나 감사하냐. 그리고 이제 이게 위험한지도 모르고 살았는데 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달리다가는 대형 사고 날 뻔했는데 그렇게 안 된 것도 감사하고 그걸 깊이 새기는 거예요. 이게 깨달음을 통해서 오는 감사입니다. 그보다 더 차원 높은 감사는 뭔지 아세요? 가진 것도 없어. 잡힌 것도 없어. 보임이 없는데도 약속을 믿는 믿음의 감사가 있습니다. 약속을 믿는 믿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약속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감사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았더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감사는 가장 정점에 있는 감사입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붙들고 살아간다면 여러분은 차원 높은 감사를 하는 사람입니다. 깨달음의 감사도 소중하지만 약속을 붙드는 그 믿음의 감사는 아주 수준 높은 감사입니다. 여기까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삶의 현장에서 감사를 표현하고 감사가 일상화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